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습니다. 좋은 일도 겪고 좋지 않은 일도 겪고, 그러면서 우리의 신앙과 삶에도 이런저런 영향을 받게 되죠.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제 빌립보 교회가 좀 특별한 것은 이 빌립보 교회는 유럽의 최초의 교회이고요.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이 빌립보 교회를 세운 사람이 누구냐면 자주장사 루디아입니다. 루디아가 바울의 전도를 받고 자기 집을 교회로 공개하면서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바울이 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편지를 쓰고 있는데 감옥 안에서 편지를 쓰고 있어요. 바울이 처음 이 빌립보 지역을 방문한 지 딱 10년 만입니다. 그때는 자유의 몸으로 빌립보 교회를 찾았지만 지금은 감옥 안에서 죄수의 몸으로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편지를 쓰는 요점, 핵심이 있겠죠. 바울이 편지를 쓰는 핵심이 뭐냐면요, 17절과 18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리고 기뻐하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설득력이 있게 들리십니까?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정말 기뻐하면서, 정말 행복해하면서, 너무 만족해하면서, 누가 보아도 아, 저 사람 기뻐하라는 말을 할 만하다, 저 사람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여길 만한 사람이 기뻐하세요, 다시 말하느니 기뻐하세요, 여러분 정말로 기뻐하세요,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마음속에도 아, 기뻐해야 되겠다, 아, 저 사람 보니까 기뻐할 마음이 생긴다, 아, 나도 저 사람처럼 기뻐하면 좋겠다, 뭐 이런 우리에게 이런 욕망이 솟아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바울은요, 감옥에 갇혀 있어요. 죄수의 신세예요. 자기 앞가림도 못하고. 여러분, 감옥이라는 곳 우리 가기 싫어하는 곳 아닙니까? 우울하고 뭔가 기분 나쁘고 침체되어 있고 그런 곳 아닙니까? 이런 곳에서 바울이 자유의 몸을 가진 사람들에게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여러분 제발 좀 기뻐하세요. 짧은 구절에서 네 번이나 기뻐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기뻐하라고 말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빌립보 교인들이 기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네 번이나 강조하는 이유는 좀처럼 빌립보 교인들 속에 기쁨이라는 것이 찾아오기 힘들다는 것을 바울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좀 기뻐하세요, 정말로 기뻐하세요, 이렇게 간곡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왜 기뻐하지 못할까요? 빌립보 교인들의 기쁨을 빼앗아간 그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러면 이 빌립보 교인들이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 과연 감옥 안에 있는 이 바울의 처방이 빌립보 교인들의 삶을 바꿀 수 있을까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빌립보를 통해서, 이 빌립보 교인들을 통해서, 더 정확하게 말하면 바울의 음성을 통해서 우리에게 잃어버린 기쁨, 그리고 우리가 이 기쁨을 가지고 계속 하나님 앞에 신앙하기를 원하시는 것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만일 여러분 안에 오늘 기쁨이 없는 사람이 있다면, 기쁨을 잃어버린 자가 있다면, 지금 예배하는 이 순간에도 여러분 속에 지금 바울이 기뻐하세요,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세요 라고 하는 이 음성을 들으면서도, 아, 나에게 기쁨이 있는가? 난 정말로 기뻐하고 있는가? 나는 뭐 때문에 기뻐하지 못하는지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을 만져주시고 여러분 삶에 다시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이런 은혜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명한 거 한 가지는요, 이 빌립보 교인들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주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 나와 있냐면요, 오늘 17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를 보십시오. 빌립보 교인들은요, 하나님을 섬기는데 믿음으로 자신을 제물로 드릴 만큼, 믿음으로 자신의 삶을 제물로 드릴 만큼, 믿음으로 자기에게 가지고 있는 것들을 믿음으로 드릴 만큼 빌립보 교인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었다 그 말이에요. 또 하나는요, 그들이 서로 섬기는 일. 섬김이 뭐예요? 나눔, 구제, 헌신, 봉사, 충성, 이런 것들 또한 잘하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기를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나도 내 전부를 너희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드려보고 싶다. 여러분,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인들의 신앙, 그리고 그 빌립보 교인들 안에서 이루어지는 예배와 모든 일에 대해서 사모하고 있고 간절히 그들과 함께하고 싶은 욕망이 있다고 말이에요. 교회 문제가 없어 보인다는 뜻이에요. 교회의 예배가 문제 없어 보인다는 뜻이에요. 성도들의 헌신과 봉사와 성도들의 참여가 문제 없어 보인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왜 믿음도 있고 믿음의 제물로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기도 하고 성도들과 성도들 사이에 화이팅, 영적인 화이팅, 삶의 헌신도 이루어지고 있는데 왜 그들에게 기쁨이 없어졌을까요? 왜 그들에게 기뻐하라고 하느냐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예배를 잘 드리고 자기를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릴 만큼의 신앙을 가진 자들 속에 도대체 기쁨이 왜 사라졌냐고 말이에요. 섬기고 나누고 베풀고 헌신하는 살아있는 신앙을 가진 성도들 속에 왜 기쁨이 사라졌냐고 말이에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의 신앙에 지금 청진기를 대고 계시는 거예요. 분명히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진짜 문제를 끌어내시고 정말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끌어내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이 빌립보 교회 문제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주님이 원하시는 곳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신앙의 일어섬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여름철이 다가오게 되면요, 파리나 모기들이 얼마나 많이 윙윙대고 돌아다니는지 모릅니다. 특별히 모기 말이에요. 여러분, 밤에 잠자려고 누웠는데 모기 한 마리가 윙윙윙윙윙윙윙 대고 돌아다닙니다. 잠잘 수 있어요? 잠잘 수 있어요, 여러분? 처음에는 무시하고 자야 되겠다 그랬는데 조금 지나면 윙윙윙윙윙윙 이 소리가 얼마나 거스리는지 불을 켜고 잤습니다. 왜? 그 윙윙거리는 소리를 잡아내지 않으면 잠이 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빌립보 교인들이 믿음의 제물과 자신을 주님 앞에 드리는 섬김의 삶을 사는데 교회 안에, 이 빌립보 교회 안에 끊임없이 징징징징징징 되는 소리, 윙윙윙윙윙 되는 이런 파리 소리, 모기 소리와 같은 곤충의 날개 소리들이 끊임없이 교회 안에서 돌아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 바른 예배가, 하나님께 그들이 섬기는 섬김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징징거리는 소리 때문에, 이 파리 모기가 돌아다니는 이 윙윙거리는 소리 때문에 기쁨이 사라지고 교회 안에 즐거움이 사라지고 교인들이 행복할 수 없고 교인들이 주님 앞에 영적으로 지금 시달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이 윙윙거리는 이 곤충의 날개 소리 같은 것이 뭘까요? 14절에 있어요. 14절에요. 응? 아, 미안합니다. 14절 다 같이 봅니다. 다 같이 14절을 읽습니다. 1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멘. 이 곤충의 날개 소리와 같은 이 윙윙거리는 소리가 무슨 소리라고요? 원망하는 소리와 불평하는 소리라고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빌립보 교인들 안에 기쁨을 빼앗아가고 즐거움을 빼앗아가고 영적인 행복을 빼앗아가는 소리가 뭐라고요? 원망하는 소리, 시비 거는 소리, 불평하는 소리. 이것이 지금 교회의 영적인 삶을 주저앉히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 원망과 시비, 곤충의 날개 소리처럼 징징대고 윙윙거리는 교회 안에 이 음성을 스탑! 그만하고 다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기쁨의 분량까지 나아가서 빌립보 교인들이 회복되기를 원하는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원망과 시비는 무슨 소리라고요? 징징거리고 윙윙거리는 곤충의 날개 소리라고요. 원망과 시비는 무슨 소리라고요? 교회 예배를 방해하고 교회 헌신을 방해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감을 방해하는 사라져야 할 소리라고요. 원망과 시비는 뭐라고요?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가고 우리의 영적인 행복을 가라앉히는 사단의 소리라고요.
오늘 주님께서 이 곤충의 날개 소리와 같은 이 징징거리고 윙윙거리는 소리가 우리 안에 사라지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 안에 사라지기를 원하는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거 있어서는요, 나도 죽어요, 교회도 죽어요. 여러분, 또 한 번 반복합니다. 여러분, 예배 잘 드려도 소용없어요. 여러분이 주님 앞에 연보하고 헌신하고 뭐 주님을 향해서 여러분 열심히 살아도요, 나가서 징징거리고 나가서 윙윙거리고 여러분 속에 투덜투덜 원망, 불평 이런 것들이 가득하면 그 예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헌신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예배가, 여러분들의 헌신이, 여러분들이 주님을 향하여 드렸던 그 많은 영적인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하나님 주시는 즐거움들이 지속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기뻐하고 기뻐하세요. 다시 말하노니 여러분 안에 이 기쁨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성령의 음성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일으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우리가 이 곤충의 날개 소리 같은 징징거리고 윙윙거리는 소리에 사로잡히게 되지요? 영적인 긴장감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영적인 긴장감 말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너를 좀 보라 그 말이에요. 원망과 시비는 누구를 바라볼 때 나오는 거예요? 상대를 바라볼 때 나오는 거예요. 원망과 시비는 누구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환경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원망과 시비는 누구 탓을 하는 거예요? 네 탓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짤막한 처방을 합니다. 제발 두렵고 떨림으로 너를 바라보라 말이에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말은 너의 영적인 긴장감, 너가 너 자신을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제발 너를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좀 열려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절 보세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내 자신이 얼마나 피폐해져 있는지를 깨닫게 된 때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요, 기도하려고 앉았을 때, 하나님 말씀을 비춰볼 때, 때로는 찬양할 때요, 내 모습이 얼마나 비참한지, 내 모습이 얼마나 형편없는지 우리가 우리 모습을 볼 때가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의 그 참담함을 바라보면서 회개하고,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일으켜주세요 하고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발버둥 쳤을 때 원망이 나옵니까?
불평이 나옵니까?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성질내고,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지적질하고, 우리 그렇게 살지 않지 않습니까? 내가 참혹하게 보이면 보일수록 그 뒤에 성령께서 내 안에서 일으키시는 또 다른 기쁨이 있다는 것, 또 다른 영적인 희열이 있다는 것, 이것이 영적인 긴장감입니다. 여러분, 이 영적인 긴장감이 여러분 삶을 일으키고 여러분 삶에 또 다른 하나님의 기쁨을 가져오는 동력이 된다는 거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징징거리는 소리를 없애려면요, 여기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각 사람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 여러분 존재가 정말로 소중합니까? 여러분, 내가 정말로 귀합니까? 여러분 속에 정말로 하나님이 은혜를 주고 있다는 거 감사하고 고맙습니까? 에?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귀한 은혜로, 귀한 하나님의 계획으로 찾아오심과 같이 저분에게도, 저분에게도, 저분에게도 하나님의 이런 계획이 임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인정하셔야 돼요. 원망과 불평이 왜 나오는 거예요? 나는 소중하고 나는 귀하고 나는 괜찮고 나는 문제 없는데 너는 문제야, 너는 문제야, 너는 문제야, 이렇게 바라보니까 원망과 시비가 나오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 안에는 역사하고 계시고 저분에게는 역사하고 있다는 생각을 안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여기 있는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 속에 하나님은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기대를 가지고 일하고 계세요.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원망과 시비가 사라지고 징징거리지 않는 기쁨을 가진 성도가 되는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입니까? 우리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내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때때로 그런데요, 주님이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고 어떤 분을 통해서 일하시고 어떤 환경을 통해서 일하시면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 앞에서 괜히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징징댈 때가 있어요. 왜? 그거 인정하기 싫은 거예요. 저 사건이, 저 일이, 저 문제가, 하나님이 저 하시는 일이 내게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거고 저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나는 하나님, 저긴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럼 징징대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도 은혜를 주시지만 각 심령 속에 꼭 합당한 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인정하시고 인정하시고 높여주시고 그 하나님을 받아들일 때 여러분, 어떤 원망도 어떤 시비도 기쁨으로 바꾸어지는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징징대면 하나님이 안 써요. 오늘 성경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서 잘 쓰임 받아가지고요, 우리가 빛 가운데로 나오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말해요. 빛 가운데로 말해요. 어려운 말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을 드러내서 여러분들을 누군가로부터 이렇게 높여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입에서 징징거리고 늘 불평거리고 투덜거리는데 어떻게 여러분들을 주님이 빛처럼 드러내시겠습니까? 불가능하잖아요, 여러분. 불가능해요. 빌립보 교인들은 자유하고 있지만 원망과 시비와 불평을 하고 있어요. 근데 바울은 빌립보 감옥 안에 갇혀 있지만 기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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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지금 하나님이 누구를 빛처럼 드러내고 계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여 귀하고 존귀하게 쓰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이 계획이 여러분 각 심령 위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원망하지 마세요. 불평하지 마세요. 징징거리지 마세요. 윙윙거리지 마세요. 모기 소리처럼, 파리 소리처럼 다른 사람들을 짜증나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스트레스 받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오히려 여러분, 그런 불평과 원망이 찾아올지라도 여러분 속에 있는 그 파리 잡아버려야 돼요. 그리고 기뻐하세요. 즐거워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빛처럼 사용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존귀하게 사용하셔서 누구 앞에서든지 모든 사람 앞에서 여러분들의 존재를 드러내는 기적이 임할 줄로 믿기를 축원합니다. 살다 보면 어찌 불평거리가 없겠습니까? 살다 보면 어떻게 원망하고 시비 걸 일이 한 것도 없겠습니까? 우리는 다 그런 상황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원망해야 불평해야 상황이 좋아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님의 원리는, 주님의 방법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지적하고 문제를 만들어내는 사람을 쓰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간을 지나고 보세요.
시간을 지나고 보시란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 주변에 사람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주변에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친구들, 여러분 가족들, 여러분 교인들, 여러분과 자주 만나는 사람들 보세요. 만날 때마다 징징대고, 만날 때마다 윙윙대고, 만날 때마다 스트레스 주고, 또 만나고 싶으세요? 계속 관계하고 싶으세요? 좋은 거 나누고 싶으세요? 함께하고 싶으세요? 밥 먹고 싶으세요? 차 마시고 싶으세요? 사람도 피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주님은요? 주님도 그러하지 않겠냐 그 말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기쁨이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이 귀한 음성을 들으시고 여러분 슬픔을 바꾸실 수 있고 원망을 바꾸실 수 있고 여러분들의 모든 환경을 바꾸실 수 있는 그 주님 붙들고 기뻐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원망이 나오고 불평이 나올수록 하나님 앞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꾸 사람에게 집중하고 자꾸 보이는 것에 집중하니까 원망과 시비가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주님 바라보세요. 주님 바라보시면 원망할 것도 없고 시비 걸 것도 없고 짜증낼 것도 없고 스트레스 받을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엄청난 스트레스 속에 살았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위대한 사람이긴 하지만 다윗의 삶을 들여다보면요, 어려서부터 스트레스 천지였습니다. 다윗만큼 원망거리, 시비거리, 불평거리가 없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자기 속에 원망과 불평이 찾아올 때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불안해하고 네가 어찌하여 염려하고 내 영혼아 어찌하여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힘들어하느냐. 너는 그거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라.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의 도우심을 인하여 오히려 기뻐하리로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여러분들의 삶이 바뀌어 기쁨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바라보세요. 남편 바라보지 마세요. 친구 바라보지 마세요. 목사님도 바라보지 마세요. 장로님도 바라보지 마세요. 누구도 바라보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삶에 희망을 주고, 여러분들의 삶에 기쁨을 주고, 여러분들의 삶을 영원히 책임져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입니다. 주님 바라보시고 여러분 기쁨을 회복하심으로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가 삶이 되고, 여러분이 드리는 섬김이 복이 되고, 여러분들의 삶의 그 기쁨이 많은 사람을 주 앞에로 인도할 수 있는 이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기뻐서 웃는 사람도 있지만, 기뻐서 웃는 사람도 있지만, 기뻐하지 않아도 웃게 되면 기뻐하는 상황으로 그 사람의 삶이 바뀐다고 합니다. 바뀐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억지로라도 기뻐하시는 노력을 하면서, 웃는 노력을 하면서 여러분 삶이 다시 한번 회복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매일 마스크를 쓰고 다니니까 저 사람이 웃는지 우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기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